주식투자 심플하게 충분하게 STEPS.
STEPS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돈 되는 정보만을 꽉꽉 눌러서 알려주는 리서치 돈알리의 채상욱입니다. 한국도 LNG를 수입하는 국가인데요. 최근 아시아 마켓에서 LNG 단가가 굉장히 상승하고 있고 이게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한화투자증권에서 에너지 섹터를 담당하시는 자타공인 여의도 에너지 찐 전문가 박영훈 센터장님을 모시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한화투자증권 리서치센터장 박영훈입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한국도 한은 총재님이 7월 달에 금통위 때 이런 얘기 하셨거든요. 우리나라도 18% 정도 에너지 수입하는데 다들 석유만 생각하시는데 가스가 한 6% 정도 되는데 천연가스 가격 엄청 올랐다고. 그리고 최근에 재팬 코리아 마켓 보면은 이제 LNG 가격이 오르는 게 예사롭지가 않은데 뭐 유럽 얘기는 말할 것도 없고요. 전체적으로 그래서 그냥 석유하고 가스를 좀 나눠 가지고 이쪽 시황에 대해서 간략하게 요약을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은데 천연가스부터 먼저 좀 얘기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왜 오르고 있고 지금 어떤 정도로 이렇게 좀 상황이 전개가 되고 있는지에 대해 가지고요.
네, 일단 유럽이 러시아로부터 받아들이는 가스양, 예를 들어 노드 스트림 1 같은 경우가 이제 꺼졌기도 했고, 최근 8월 말에 또한 3일 정도 다시 꺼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유럽이 러시아로부터 받아들이는 양이 전체 가스량이 대략 한 40% 정도가 되는 상황에서 그게 뭐 10분의 1 토막 정도가 나다 보니까 당연히 쇼티지가 발생이 되고요. 그 겨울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 가스 비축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 비축의 상당량을 또 미국에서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그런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를 보면은 21년도 작년에 우리나라 전체 LNG 수입량 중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했던 나라가 미국입니다. 우리가 미국에서 제일 많이 사왔는데요.
네.
그런데 미국으로부터의 수입량이 올해 7월 달까지 거의 한 33% 정도 일단 감소를 했죠. 그러다 보니까 공급자는 제한되어 있는 상황에서 수요는 꾸준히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가격이 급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는 미국에서 한국 아시아 마켓으로 좀 보내던 게 지금 유럽으로 가면서 저희도 쿠션 치고 영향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처럼 들리네요.
네.
그러니까 시작은 러시아에서 Russia to Europe이 굉장히 감소를 하면서 그 대타로 미국이 등장해 줬는데 피해는 저희가 보면 <laughs> 약간 지금 일단 이 부분까지 설명을 들어도 되게 굉장히 억울하거든요. 그리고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 에너지 가격 수입 단가도 올라가는 이런 부분이 계속 반영되면 물가도 높게 나올 수밖에 없고 이게 또 한국의 기준금리라든가 이런 것도 자연스럽게 쿠션치고 영향이 있다 보니까 예민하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주제인 것 같고, 그럼 유럽에서는 이런 상황에서 천연가스 관련 문제가 조금 해결되고 있는 국면인지 아니면 미국을 통해서 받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문제가 커지는 국면인지 이게 좀 궁금하네요.
일단 올해 유럽이 한 10월 중반까지 전체 storage capa 대비 쌓아야 될 비축률은 대략 한 94, 5% 정도 보고 있고요.
네.
지난주 기준으로 대략 한 77%까지는 쌓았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이 쌓은 양의 내면을 좀 살펴보면 유럽 전체적으로 석탄 발전량이 늘었고요. 그리고 바람과 그리고 햇볕이 되게 좋아서 신재생 발전량도 늘었어요.
네.
그 부분 때문에 비축 속도가 좀 빠르게 올라갔었던 부분이고요.
아, 네.
그런데 석탄을 계속 쓸 수는 없고, 그리고 바람이 또 계속 분다라고 장담할 수도 없는 부분이라 이 부분 때문에 최근에 그 스토리지는 쌓아가고 있지만은 유럽의 그 TTF price 같은 경우가 어제 기준으로 거의 한 75불 정도까지 올라갔습니다.
네.
레코드 하이고요. 75불을 유가로 환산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거의 한 430불 정도 되고 있다.
네, 6배 곱하면 되니까 MMBTU당 6배를 하면 되니까 그러면은 그러니까 천연가스 그 가격 레벨이 유가 환산했을 때는 거의 지금 4배에서 4.5배 석유보다 비싸다는 거기 때문에 천연가스를 발전으로 쓴다는 건 소위 말도 안 되니까 비천연가스 발전원을 써가지고 에너지를 좀 조달하고 있는 흐름이고, 그럼 그런 국면에서 뭐 소위 신재생도 그런 쪽에서 수요가 조금 올라간 거라고 보는 거죠.
네네네. 근데 신재생이라고 하는 부분이 뭐 계획을 했다라고 해서 당장 뭐 다음 달에 또는 뭐 다음 분기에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네. 네.
그것도 투자 기간 그리고 투자 규모라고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릴 겁니다.
네.
그런데 이제 이런 문제들이 우리가 궁극적으로는 신재생으로 가야 되는 거는 맞지만 그 속도가 상당히 좀 더딜 수밖에 없고요.
음,
그런 상황에서 이제 뭐 러시아 문제 등이 커졌고, 그 이전에 보면은 신재생으로 전환을 해야 돼라고 하는 그 명제는 분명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뭐 ESG 이슈 이런 것들로 인해서 로 인해서라는 표현은 옳지 않겠습니다만은 ESG 이슈 등이 부각되면서 oil and gas 쪽의 투자가 2014년 이후 거의 절반 이하로 줄어들었다. 그러다 보니까 신규 reserve 확보 속도도 더뎌지게 되고요.
네.
그러니까 공급 리스크, 화석연료 공급 리스크가 부각이 되고, 그런 상황에서 신재생 가야 되는데 속도는 상당히 더디고, 이런 문제들이 지금 다 불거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거 표현을 이제 이렇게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그 수영장에 다이빙을 했는데 물의 높이를 확인하지 않고 그냥 다이빙을 한 거죠.
네. 그러니까 에너지 자립 기반이 너무 취약한 상태에서 너무 원대하고 좀 소위 아름다운 목표를 너무 빨리 제시하면서 그쪽으로 드라이브를 걸어 보니까 막상 그 자립도는 너무 취약하고 몇몇 그 미국처럼 소위 천연 가스랑 오일이 막 풍부하게 나오는 상황에서 그렇게 탄소 중립으로 가는 이런 것도 좀 삐걱삐걱 거리는데 유럽은 아예 의존도가 타국 의존도가 어마어마하게 높은 상황에서 그렇게 너무 먼저 가버리니까 이런 게 지금 문제가 좀 되는 것 같고, 그리고 그 근본에 그러면은 꼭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이라기보다는 그 만성적인 투자가 없었다는 거, 이게 지금 소위 공급 쇼티지로 좀 나오고 있는 게 전반적인 에너지 가격 상승의 원인이라고 생각하는 게 좀 더 맞겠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근데 지금 8월인데 이제 3, 4개월 후면 겨울이 되고 겨울은 전통적으로 천연가스 수요가 굉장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기간이기도 하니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재고 비축이 좀 잘 되고 있긴 한데 그게 어떻게 보면은 뜯어보면 되게 고통스럽게 <laughs> 비축하고 있는 거여가지고 지금 독일이나 아니면 영국도 마찬가지지만 올 겨울을 더 위험하게 보는 사람도 많은 것 같아요.
네.
이거 관련해서 좀 전망을 해주신다면요? 아니면 영향이라던가요?
예, 일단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재고 비축은 예정대로 진행이 되고 있으나 이게 상당히 좀 불안하다라고 하는 부분이죠. 왜냐하면 아시아 등의 물량을 빼서 저쪽으로 돌렸었던 부분도 분명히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스팟 가격 같은 경우도 아시아 JKM price가 지금 거의 55불대까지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겨울이 다가올수록 이런 현상은 더 심해질 수밖에 없을 것이다라고 하는 거죠. 이거는 이제 구조적으로 해결될 수 있느냐라고 물어보면 한 25년도까지는 딱히 대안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글로벌 LNG 액화설비가 들어오는 시점이 한 26년도에 미국에서 대규모로 들어오고요. 그 전까지는 증설이 매우 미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향후 3, 4년간은 계속해서 이 상황이 좀 심화될 수밖에 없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하고 있죠. 쉽게 풀릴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그러면은 소위 향후 몇 년간 이렇게 고에너지가 유지가 된다면은 이런 것들이 다 원가이고 물가에 반영이 될 수밖에 없는 이슈인데 관련해서 좀 악영향을 받게 되는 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우리나라랑 한국이랑 산업구조가 상당히 유사한 나라가 이제 독일이죠. 독일 같은 경우도 에너지 해외 의존도가 절대적으로 높지요. 천연가스는 거의 대부분 수입해서 쓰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올해 상반기 기준으로 이제 독일 바스프 같은 경우의 실적을 보게 되면은 매출액은 한 20% 정도씩 늘었어요. 근데 이제 영업이익은 다 감소했습니다. YOY로 마이너스가 났어요. 이게 이제 에너지 비용이 올라갔기 때문인 거고요.
아,
독일 같은 경우를 보면은 전체 산업, 제조업에서 에너지를 제일 많이 쓰는 섹터가 이 화학 제약 쪽 산업입니다.
네.
이 분야가 전체 에너지의 거의 한 3분의 1을 쓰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근데 이것도 에너지 원별로 찢어보면 독일의 제약 화학 산업, 대표적으로 바스프 같은 기업들이 사용하는 천연가스의 규모는요, 독일 전체 제조업의 거의 70%, 그리고 독일 전체 가스 소비량의 대략 한 40%가 좀 넘습니다.
네. 그래요? 와, 네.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수입 단가가 후행해서 반영이 되고, 그리고 제조업 쪽으로 넘어가는 가스 단가는 스팟보다는 당연히 낮죠.
아, 네. 네.
사용하는 물량이 많으니까. 그런데 이게 판매량이 감소하고 지금까지는 판가를 올렸으나 판매량이 감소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하반기는 판가 올리기도 쉽지 않고, 하반기 가게 되면 본격적으로 원가 부담이 가중될 개연성 상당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비단 독일에서만 발생될 거냐, 우리나라랑 똑같습니다. 똑같은 구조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하반기 쪽, 특히 이제 에너지 화학을 많이 하는 제조업의 입장에 있어서는 전혀 좋을 수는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제조 원가 부분에서 에너지가 차지하는 비중이 높아지게 되면은 이게 판가 전가가 되면 괜찮은데 안 되면은 상당한 그런 실적 쇼크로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국면이고, 이런 게 또 자연스럽게 경기랑도 연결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인 것 같네요. 여러 가지로 우리 한국은 지금 당장 어떻게 보면 어마어마하게 체감되지는 않는 것 같은데 좀 발전원도 다양화되어 있기도 하기도 하고, 천연가스가 전체 에너지에서 그 발전량에서 차지하는 비중이라든가 이런 게 다른 이제 유럽처럼 그렇게 높은 수준은 아니기 때문에 체감은 안 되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팟 프라이스 가격이 그렇게 엄청나게 튀었기 때문에 종국에는 쿠션 치고, 네, 그러니까 한국에도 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고, 네,
이게 다 연쇄적인 현상이 발생이 될 거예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유럽 천연가스 가격이 거의 뭐 400불, 그러니까 원유로 환산했을 때 동일 열량 기준으로 400불이 넘어간 상황이라고 하면, 그러고 겨울을 맞이하게 되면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가스를 태울 거냐 아니면 기름을 태울 거냐에 대한 고민을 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요.
네, 네,
그러면 예를 들어 등유 가격 같은 경우가 지금 가스 가격보다 동일 열량 기준 4분의 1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당연히 등유에 대한 소비가 늘어날 수밖에 없을 것이고, 그렇게 되면 겨울철에는 이 다시 원유 가격도 다시 상승할 겁니다.
등유 태워야죠. 네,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예, 최근에 원유 가격이 유가가 뭐 WTI 기준 90 언더로까지 떨어졌다라고 해서 좀 안도의 한숨도 분명히 있을 수 있겠으나, 이 근본적인 이유가 왜 빠졌냐라고 하는 거죠.
네,
이거 수요가 떨어졌기 때문에 빠진 거거든요.
네, 그건 비싸니까 안 써서 빠진 부분이 있는 거고 민간 섹터에서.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우리가 차를 덜 탈 수는 있지만 겨울에 에너지를 덜 태우기는 힘들어요.
네.
그러니까 이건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비탄력적 수요니까. 그러니까 민간 소비는 막 차 타고 운전하고 여행 가고 이런 거는 탄력적으로 조정할 수 있지만 기본적인 에너지라든가 제조나 이런 부분은 비탄력적인 건데 이건 줄이기가 어렵고, 자연스럽게 그러면은 천연가스가 유가가 천연가스 4분의 1이니까 유가에 대한 수요가 올라가면서 전체적으로 민간 비탈 수요 위축에도 불구하고 오일 가격 역시 우상향. 저만 해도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이 정도면은 석유를 크래킹해서 가스로 만들어가지고 돌려야 될 정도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천연가스 가격이랑 그 석유 가격이랑 되게 갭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거든요.
아, 네.
그러면 이런 국면에서 지금 단기적으로는 신재생이 비천연가스계 에너지 대타 소비 수요처로 상당한 그 스팟 수요가 점핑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쪽이 가격이 좀 팍 튀게 되는 건데 이게 이런 식으로 또 한 몇 년간 지속될 거라고 보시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소위 아까 공급이 좀 늘어날 때까지?
지금의 상황, 이런 고유 에너지 가격이 이제 급등하는 상황은 어떻게 보면은 정신없죠. 어느 곳에 어떤 문제가 터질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국가나 기업 입장에서 보면은 이 에너지 트랜지션의 속도를 좀 더 높일 수 있는 긍정적인 계기로 작용하는 거는 분명히 맞아요.
네.
최근에 미국에서도 이 태양광 발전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정부에서 상당히 좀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음,
이게 또 장기적으로 보면은 현재 시점도 마찬가지겠지만 특히 태양광 같은 경우는 전체 value chain의 거의 3분의 2 이상이 다 중국 애들이 점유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시장을 좀 미국도 뺏어와야 된다라고 하는 니즈도 분명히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신재생, 특히 태양광 같은 경우는 중국 중심의 투자가 좀 많이 발생이 됐었는데요.
네.
근데 세계 최대 에너지 소비국이자 세계 최대 에너지 생산국인 미국이 이 시장에 들어오게 되면 그런 변화가 발생할 것 같아요. 양적 변화가 질적 변화를 불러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네.
그래서 미국이 아직까지는 민간 기업단 쪽에서의 그런 적극적인 행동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만은 정부 입장에서는 이러한 방향성을 더 강하게 과거보다 끌고 갈 것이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렇게 되면은 이쪽 분야에 있어서는 중국을 제외한 기업들의, 특히 우리나라가 대표적일 수 있겠네요.
네.
수혜를 분명히 받을 가능성 상당히 높다라고 봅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주시장에서도 태양광 관련 기업들 주가가 연초에 성과가 굉장히 좋은 편이고, 그리고 사실 뭐 2차 전지라든가 그런 전기자동차 관련 섹터도 어떻게 보면은 자동차 내연기관의 패러다임을 바꾼 거기도 하니까 이런 부분이 전체적으로 선호도가 높은데, 시장 일각에서는 저도 그렇지만, 그러니까 지금 석유 가격이나 천연가스 가격도 튀고, 그다음에 태양광 신재생 같은 그런 수요도 같이 튀고 막 이러니까 원래는 한쪽이 좋아지면 좀 한쪽이 좀 약화되고 둔화되고 이럴 줄 알았는데 양쪽 다 굉장히 막 불붙은 상황이다 보니까 이게 맞는 건가?
네.
이런 생각이 많이 들긴 하거든요.
이게 서로 어떻게 보면은 이게 상반되는 산업이지요. 화석 쪽, 화석 연료를 사용하는 쪽과 그리고 신재생 쪽은 전혀 반대되는 개념이긴 한데, 현재 둘의 공통점 뭐냐면 이쪽 공급이 매우 제한적이다라고 하는 거고요. 신재생 같은 경우도 지난 러시아 사태도 있었지만은 그 이전에 에너지 가격이 너무 낮았기 때문에 사실상 적극적인 투자가 많이 없었어요.
음,
이쪽 부분도.
그러네요.
예. 특히 미국 같은 경우 오히려 신재생 투자는 유럽 기업들이 좀 적극적으로 많이 하는 편이고요. 미국 기업들, 예를 들어 엑슨모빌이나 쉐브론 같은 경우는 이쪽 신재생 투자에 대해 거의 관심이 없었죠. 물론 지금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도 있어요. 유럽의 에너지 기업들은 사실 갖고 있는 부존 자원이 매우 제한적이고요.
네.
자국 내에 있기보다는 주로 해외에 있고요.
예.
그러니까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건데, 미국 같은 경우는 자국 내에 너무나 많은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급하지가 않아요.
네네.
근데 그런 부분들이 최근에는 헤게모니 경쟁, 미중 분쟁 이런 부분들 때문에 좀 더 속도를 높여줄 수 있다라고 하는 거는 긍정적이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는 이제 깔끔하게 정리가 된 것 같은데, 전통적인 oil and gas는 2014년 이후에 신규 저장소를 찾기 위한 그런 설비 투자가 적었었기 때문에 이게 몇 년간 지속되면서 약간 공급 위축이 쌓여 있었던 거고, 반대로 신재생은 너무 그런 급한 투자가 지금처럼 없었기 때문에 이쪽도 공급이, 그러니까 설비 투자가 많지 않았었던 그런 국면이어서 충분히 대체할 수 없는 상황이었던 거네요.
네, 에너지 가격이 너무 낮았었지 않습니까?
그, 네.
그러다 보니까 뭐 굳이 저쪽으로 우리가 가야 되나?
네네네.
일단은 수익 타산이 안 맞았던 부분도 분명히 좀 있었던 거죠.
네네. 그러네요. 그게 양쪽으로 둘 다 트리거가 발생해가지고 신재생은 신재생대로 지금 당장 어마어마하게 키워야 되고, oil and gas는 단기적으로 쇼티지가 나니까 또 그런 게 나오니까 균형이 순식간에 깨져가지고, 어쨌든 2025, 26, 그러니까 미국이라는 그런 어마어마한 나라에서 그 결국 천연가스 수출을 하게 될 텐데, 그게 대규모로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어야지만이 뭔가 이런 상황을 좀 해결할 수 있게 되면서 뭐 그때 돼야지 러시아와도 소위 말빨이 서겠네요.
네.
다른 협상을 하든 뭘 하든.
네, 일단 러시아로 완전히 이제 배제한다라고 보면요.
아, 네.
전 세계 특히 LNG 시장에 있어서의 수급 밸런스는 26년도에 어느 정도 풀릴 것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때 이제 미국 쪽 물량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이죠.
네. 그러면은 이제 이런 사실들, 이게 사실 그 파워투엑스가 STEPS에 있어서 평소에도 이런 에너지 얘기를 많이 해주시고 댓글 반응 보면 어마어마하거든요. 여기가 최고 전문가다, 찐 전문가다. 근데 확실한 거는 잘 찾아온 건 정말 그 주소는 잘 찾아왔다고 생각이 되는데, 이거를 좀 어떤 개인들이 좀 투자 아이디어랑 연계해가지고 요즘 이렇게 투자 아이디어랑 연계해서 할 수 뭐 좀 투자 팁을 주신다면은 어떤 식으로 활용하면 좀 좋을까요?
일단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독일 제조업의 상황이 지금 좋지가 않습니다.
네.
우리랑 산업구조가 비슷한 제조업을 가지고 있는 독일인데요. 그것도 우리나라에 마찬가지로 이렇게 매칭시켜 보시면 비슷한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에너지 다소비 산업 뻔하지 않습니까? 뭐 에너지 화학, 뭐 정유나 석유화학, 철강 이쪽 부분 당연히 에너지 다소비 산업이니까 상반기보다는 하반기에 더 그 비용에 대한 부담을 많이 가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이런 부분으로 좀 보수적으로 보시는 게 좀 맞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그럴 것 같습니다. 네.
신재생 관련해서는 국내 기업들도 좋지만은 좀 더 해외 기업 쪽으로 좀 눈을 돌려보실 필요가 특히 더 있겠다.
해외 신재생 기업 대표 기업은 어떤 게 있어요?
예, 해외 신재생 기업은 저희가 미국 태양광 기업들 오늘 나온 자료가 있는데요.
음,
좀 이따 띄워주실 건데 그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미국 기업들의 신재생 에너지 기업들 또는 이제 유럽의 기존 전통적인 에너지 기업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BP나 쉘, 에퀴노르 같은 기업들이 있는데 이들 기업들이 신재생 투자를 상당히 적극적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네.
현재 oil and gas를 하고 있지만 이런 기업들이 이제 변화를 보여줬을 때 향후에 퍼포먼스가 좀 상당히 좋지 않겠냐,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음.
국내만 말고, 근데 국내에서 보자고 한다면 사실 종목이 매우 제한적이에요.
네, 국내 투자 그거는 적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에너지 시장 판도 변화는 되게 글로벌한 얘기여가지고 글로벌한 관점에서 뭔가 좋아질 만한 거 아니면 변화가 기대되는 거 이런 거를 좀 관심을 갖게 좀 투자 시야를 넓혀 주셨으면 좋을 것 같은데 방금처럼 또 해외 기업에 대한 얘기도 해주셔가지고 상당히 도움이 되네요.
뭐 개별 종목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말씀드리기는 어렵겠습니다만은 뭐 미국 태양광 기업들 당연히 우리가 또 봐야 될 것 같고요.
네네.
그리고 유럽의 전통적인 에너지 기업들 당연히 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본다면 지금 풍력 발전 기업들의 실적이 매우 좋지가 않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베스타스나 지멘스 가메사 같은 실적들 매우 좋지 않은데, 사실 풍력의 발전율이 더 높죠. 뭐 투자 금액이 많이 들어간 거 많이 맞습니다만은 풍력도 우리가 배제할 수 없거든요. 이런 기업들에 대한 관심도 계속 높여주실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뭔가 글로벌 에너지 시장 패러다임 변환이랑 석유, 그다음에 가스, 그리고 신재생 에너지까지 두루두루 훑어봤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에너지 가격이 지금 수급 밸런스가 안 맞아가지고 전반적으로 상승을 하는 것 같은 그런 국면이고, 수급 밸런스는 2025년 6년 정도에 조금 균형을 찾을 만한 그런 상황이지 그것도 아주 확실한 건 좀 아닌 것 같고요. 그래서 이게 전통적인 고에너지 기업의 제조 원가를 높이는 부분이 이런 고에너지 섹터에 투자하시고 있는 분들이라면은 조금 주의해서 봐야 될 그런 포인트인 것 같고요. 또 반대로 이렇게 에너지 가격이 굉장히 높다 보니까 이런 에너지 패러다임을 좀 전환하려고 하는 그런 에너지 업계들 입장에서는 좋은 기회를 또 차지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잘 유념하셔가지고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너무 나와주셔서 감사했고 수고하셨습니다. 저희 다 같이 그냥 인사하고 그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